오늘은 요즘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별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꽃은 밭이나 들가에 흔히 자라는 봄꽃이면서 또 들나물인데요. 마치 자잘한 흰꽃의 모양이 밤하늘에 총총히 박힌 별처럼 무리 지어 핀다고 해서 별꽃이라 부르기도 하고, 오각형의 꽃받침이 별 모양이라서 별꽃이라고도 한답니다. 꽃이 작아서 가까이 가서 보아야 예쁜 모양을 볼 수 있는데요. 꽃잎이 10개인 듯 보이는데 실상은 이제 두 개씩 쌍을 지어서 5개가 되고요. 쌍은 이제 하트 모양 같기도 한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식물은 여러 가지 이제 약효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치아에 되게 좋다고 하는데, 중국의 본초 도경에 보면은 이를 깨끗이 닦으려면 말려서 가루내어 쓰면 효과가 있다라고 적혀 있다고 하니까 중국에서도 치약이 나오기 전에 치약 대용으로 사용됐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꽃이 필 때 전초를 채취하여 햇볕에 말린 것을 가루로 만들어서 같은 양의 소금을 넣어 섞어서 이렇게 만들면은 이제 별꽃 소금이 만들어지는데요. 별꽃 소금으로 이를 닦으면 잇몸이 튼튼해진다고 합니다. 또 엑기스 형태로 많이들 복용을 하게 되는데요. 별꽃 엑기스는 장을 튼튼하게 하고 장에 이제 유익한 균을 길러주기 때문에 비타민 B의 흡수를 돕는 그런 작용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부터 맹장염의 특효약이라고 할 만큼 이제 장염, 장궤양 등에도 상당히 이제 좋은 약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흙에서 나는 미역이라 불릴 만큼 산후에 임산부에게 아주 좋은데요. 반찬이나 된장국 같은 곳에 이제 별꽃을 넣어 먹으면 젖도 잘 나오고 또 이제 산후 회복도 빠르고 해서 아주 좋다고 합니다. 어린 순을 나물 무침이나 샐러드로도 이제 식용이 가능한 들나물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요즘 흔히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별꽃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